전북 애향상 본상 이정권 주식회사 DH글로벌 회장. 귀하께서는 2024년 매출액 1조 원을 달성한 수장 기업인이자 전북 중견기업협의회 회장으로서 고향인 부안과 전북특별자치도 나눔이 금동장학재단, 전북대학교 등에 많은 기부를 하고 일자리 창출에 대한 지대한 공헌을 해왔습니다. 이에 애향도민의 이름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2024년 11월 27일 전북 양도부 총재 윤석정. 네, 꽃다발 좀 네.
아니, 이렇게 많이, 아니, 뭐야, 이거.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예, 정리 가져야
기념사진.
이렇게 하면 되나?
네.
이게.